아, 진짜 반갑. 일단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류승범이라고 하고요. 어, 떨리네요.
예. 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어, 감사합니다.
아. 아니 일단 진짜 요게 지금 보니까 저도 놀랐는데 놀러와 때 만나고 거의 십오 년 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놀러와도 지금 없어진 지가 <laughs> 예, 지금 십몇 년이 됐는데 와, 아니 이 놀러와 이후에 예능 출연 처음이시라고?
꽤 오래됐죠.
어쩌다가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니 일단 너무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너무 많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류승범 씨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요즘 좀 어떻게 지내시는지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어떻게 좀 지내셨는지.
저 잘 지내고 있고요.
그래요?
네, 이제 뭐 가족이 생겨가지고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아기랑 뭐 아내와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죠.
아, 그래요?
네네.
지금은 어디 이제 어, 계시는지 한번.
지금은 이제 아내의 고향 슬로바키아에서 지내고 있어요.
아, 슬로바키아 있어요.
예, 예, 네네네.
아, 그럼 얼마 만에 이렇게 한국 나오신 거예요?
어, 한국에는 저, 한 두 달 전에 잠깐 왔었어요. 가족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요.
음, 네.
이제 조금 더 자주 왕래를 하려고 지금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네.
아, 그럼 이제 좀 자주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건가요, 류승범 씨를?
네, 이제 좀 작품 활동도 많이 하고 싶고, 네, 그래가지고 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아니, 그 이제 삼 년 전에 이제 결혼 소식과 함께 이제 아빠가 됐, 어, 됐다는 그런 낭보를 또 전해주셨는데, 어, 다들 그때 놀랐어요. 아, 뭔가 좀 자유로운 영혼.
네.
우리 류승범 씨가 갑자기 또 결혼을 해, 했다.
네.
이런 소리를 해가지고 그 일단은 좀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예, 이렇게 또 아빠가 되시고, 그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사실 류승범 씨 입으로 직접 다 얘기를 하신 게 아니라 목격과 이야기들로 처음에는 외국 여성분과 교제를 한다.
예. 아, 맞아요. 예. 시작했다.
이제 그분의 사진이 어디선가 이제 찍히면서 결혼을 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아이가 생겼다.
예.
제가 뭐 이렇게 신비주의를 추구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예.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코로나 상황도 겹치고 뭐 결혼식도 좀 불가피하게 할 수가 없었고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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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뭐 주위에 좀 소식을 전하는 게 좀 뜸해진 거죠.
음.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사실은 기쁜 소식들을 같이 나누고 싶었는데요. 이제 앞으로 시간이 많으니까 네네.
아. 아니, 이게 저 어쨌든 지금 아이가 이제 몇 살입니까?
이제 이십 년생 유월생이라요. 이제 세 살 돼가는 거예요.
아.
세 살 돼가는
아,
이제 세 살 되는군요.
거예요.
아, 이름을 여쭤봐도 됩니까?
네. 네, 나엘리라고 합니다.
아, 나엘리.
나엘, 나엘리요.
아 어떤 뜻이에요?
아.
그게 어, 인디안 이름인데요. 사랑한다라는, 사랑을 표현한다는 뜻입니다.
아, 나엘리.
예.
나엘리.
얼마나 예쁠까요?
아, 이쁘다. 나엘리.
진짜 너무 이쁘죠 지금.
어, 지금 너무 귀여워요. 네, 점점 귀여워지고 아시잖아요.
아 너무 잘 알죠.
네.
어, 누구를 닮았습니까?
어, 그러니까 어쩔 때는 저를 닮았고요. 어쩔 때는 엄마 쪽을 닮았고 이게 매일매일 변하는 것 같아요.
엄마를 닮고. 커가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해요.
네.
예. 지금 류승범 씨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혹시나 어, 또 육아 방송을 만들고 계신 많은 제작진이 <laughs> 언니 아니면 형, 아, 지금 뭐 류승범 씨 왔는데 이거 한번 우리 컨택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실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진짜로 제가 육아 프로그램까지는 생각을 못 해봤는데요.
네.
제가 슬로바키아에서 만난 친구 중에 한, 한 친구가 배우인데요.
아, 네.
아동극을 하는 배우예요.
아,
아,
네, 아동을 위한
네네네네.
네. 오.
유치원들이나 이런 데서 아동들을 위한 연극을 하는 그 친구를 만나서 조금 어떤 새로운 생각이 이제 저도 열린 거죠.
예. 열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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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말 그대로 어, 그런 거 좋은 거 아닌가? 아이가 그래서 사실 막 뽀뽀뽀 같은 데도
어.
어.
좀 출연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아, 아.
네, 그래서 내, 제 아이가 보면서 좋아하고, 왜냐면 제 아이가 예전에 이렇게 저 와이프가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보, 한번 보여줄까?
뭔지 알아요. 어, 맞아.
그래갖고 보여줬는데 너무 놀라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대부분 막 피가 나오고 때리고 맞고 하니까 얘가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면서 어, 어 진짜 아이가 볼 수 있는, 내 아이가 보면서 어 아빠를 이렇게 좋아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아니 근데 슬로바키아에 지금 계시다고 하는데 그 가본 적 없지만 그 가끔 슬로바키아 이렇게 뭐 걸어서 세계서 곳으로 뭐 이런, 이런 있잖아요 프로그램.
네네네네. 네네.
자연 경관이 크, 끝내주더라고요 거기요.
I wanna call you and your entourage. I wanna have rooftop parties at my house.
하늘 너무 맑죠.
네, 하늘도 맑고.
그러면 가본 적이 없으니까 슬로바키아는 뭐로 좀 유명한 나라예요?
어, 요, 그러니까 가보면요, 제가 놀랬던 것 중에 하나는요, 거기는요 가정에서 물을 안 사 먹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연 환경이.
네, 물이 깨끗해요.
아, 그냥.
다 수돗물을 마셔요. 생소, 처음엔 너무 생소했고요.
예, 예.
저만 물을 사갖고 들어가는 거예요, 집에.
네.
제가 장모님네 집에 한, 장모님네 댁에 한 육 개월 정도 얹혀 있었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처음에는 말씀 아무도 이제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물을 사갖고 들어갈 때.
그냥, 그냥 근데 어느 날 제가 발견한 거예요. 어, 이거 보니까 아무도 물통을 사오거나 물을 하는 게 없는 거예요.
와. 어.
그래서 와이프한테 물어봤는데, 아, 여기는 깨, 깨끗하니까 마셔도 된다고, 다 마신다고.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의심병이 있어가지고 <laughs> 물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놔, 놔둬봤어요, 몇 시간을.
나도 봤어요.
어, 근데 진짜 깨끗해요.
야.
물이 정말 깨끗해요. 제, 제가 사는 근처는 이렇게 들녘이 쫙 있어서 그게 가끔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이렇게
야.
아.
비슷해요.
아니 그 아내분과의 이 저 첫 만남도 상당히 조금 이게 어떤 스토리로 이게 두 분이 만나게 됐는지가 좀 궁금해요. 어떻게 좀 만나게 되신 겁니까?
제가 이제 발리에서 좀 지냈었어요. 그 서핑을 하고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한동안 또 이제 그거에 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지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음.
해가 질 때 딱 거기서 이제 그 서핑하고 딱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큰 이제 바위 같은 데인데 그 위에서 관광객들이 와서 뭐 이렇게 선셋도 보고 뭐 앉아서
예, 예.
네네네.
뭐 맥주도 마시고 이런 데예요. 이렇게 그런 데인데 이제 제가 와이프를 거기서 딱 본 거예요.
처음.
네. 어 근데 뭐 이제 막, 막 심장이 뛰는 거죠.
아, 진짜?
네. 심장이 뛰고 제가 그런 경험이 처음인데 말을 못 걸겠는 거예요. 저는 원래 호감이 있으면 가서 잘 말을 거는 편이거든요.
어. 어. 보통 어떻게 말을 걸어요?
그냥 뭐 그냥 뭐 헤이 뭐 어,
뭐 안녕하세요.
어,
뭐 예.
안녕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얘기를 거는 편인데 다가가지 못하겠는 거예요.
어, 어,
네, 처음이었었어요. 심장은 뛰고 뭔가 얘기를 나눠보고 싶고 그런데 어떻게 이 발이 안 움직여지는데 다행히 그때 아는 분이 서핑하고 나오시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갖고 형 나 좀 도와줘. 저분이랑 꼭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나 어, 진짜 간절하게 좀, 좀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가서 이제 자리를 만들어준 거죠.
어, 어, 야, 어,
네, 커피를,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어, 어떻게?
그래서 이제 그 형도 이제 아티스트셨는데 그 집에 초대를 해서 커피를 같이 마시게 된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집에 가니까 뭐 작품도 있고 제 아내도 이제 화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을 보이면서
아, 그래요.
공감대가 좀 예.
예, 자연스럽게 이제 그 낯설게 느끼지 않고 그렇게 해갖고 그날 이제 처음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고 뭐 그러면서 이제
아, 아, 연애는 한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두 분이요?
그게 이천십육 년도였으니까요.
아,
근데 처음 만나고 한 일 년 반을 헤어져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그 친구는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이제 돌아가고 저는 좀 더 있고 그러다가 그냥 흐지부지 연락을 서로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됐는데 가끔 생각은 났죠.
음, 음. 어, 그쵸.
예, 근데 아 그냥 인연이 아닌가 보다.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책을 하나 보내왔어요.
어,
근데 이제 그 치-, 그 책을 보고 아, 이 사람 만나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간 거죠.
슬로바키아로.
예.
어, 많이 놀라지 않았을까요, 그쪽에서?
어, 놀랬죠.
어.
어, 좀 놀랬죠. 근데 음, 그 친구도 이제 뭐 이제 기운을 자꾸 쏜 거겠죠. <laughs>
<laughs> 아, 한마디로 뭔가 이게 책을 줬을 때
어.
네.
그냥이 아니라 아, 뭔가 조금 예.
그렇죠. 예, 그 거기서 탁 통한 거죠.
아, 아, 첫 만남에서 뭐 느낌이 좀 오셨대요?
네. 어, 네, 서로 이렇게 좀 뭔가 저희는 좀 사랑도 사랑이지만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어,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운명 같은 그런 거를 많이 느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있구나.
많이 느껴요. 계속 지내면서도 점점 느끼고.
아, 그래요.
네네네.
아니 근데 그거 장모님 장인어른 지금 류승범 씨가 영화 배운 건 알고 계세요?
처음에는 몰랐고요.
네.
처음에는 제 와이프도 몰랐었어요. 네, 모르다가 이제 나중에
아, 진짜?
와, 그럼 처음에는 몰랐다가 알게 됐을 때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아 재밌는 일이 있어요.
어, 예.
어, 뭐예요, 뭐예요?
제 와이프가 이제 그 원래 직업이 그 무대 미술을 하신 그 극장에 무대 미술을 하는 친구예요. 근데 어느 날 처, 이제 초반에 데이트할 때 제가 이제 배우라는 거를 얘기 안 하고 뭐 굳이 이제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였는데 아 배우들이 너무 싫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배우들은 컴플렉스 덩어리라고.
<laughs> 어.
근데 그 순간에 제가 무슨 말도 못 하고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배운데.
뭐, 나, 어, 그 얘기를 그냥 못 하고 그냥 어, 어 그래?
예.
어, 그냥 어, 그냥 그러고 이제 있다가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죠.
어.
얘기하게 되고 좀 진지하게 됐을 때.
어.
그래서 저희 둘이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 잊지 못할 에피소드가 된 거죠.
아.
네.
아내분께서 승범 씨가 이제 배우라는 걸 이제 알게 됐는데 그래서 뭐 이제 승범 씨의 작품도 좀 보고 하지 않으셨을까요?
네, 근데 아우 되게 제 와이프가 되게 순수한 사람이에요.
어. 어.
그 제가 죽고 그러면 울어요. 네, 제가 막 맞고 그러면 울고요.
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요.
아, 그 안에서요.
네, 그래서
어우, 타짜 보고도 많이 우셨겠는데 마지막에 그냥.
막 잘리고 이러면
예.
저도 그런 사람이 처음이라 그런 반응을 하는 게 저도 좀 당황스럽죠.
어, 어.
좀 못 봐요, 잘.
이게 좀 생각해 보니까 류승범 씨의 나왔던 그 캐릭터들이 다 좀 강한 캐릭터다 보니까 뭐 죽음을 맞는다든가 예를 들면 안에서 뭐 흠씬 두들겨
네네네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는다든가. 두 분은 의사소통은 어떻게 하십니까?
저희는 뭐 영어로도 하고 뭐 정신적으로도 하고. <laughs>
느끼면 바로 뭐 그냥. 예.
정, 정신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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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요?
아 진짜예요.
아니 난 뭐 텔레파시를 해요 두 분이? 예? 어떻게 해요?
아 진짜 정신적인 교감이 많죠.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느낌상으로 느낌상으로 이걸 얘기하는 것 같다.
그럼 호칭은 어떻게 하십니까?
베이비.
베이비.
아 베이비, 아 역시 그래.
아.
아니 근데 이것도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제가 연애할 때 이제 베이비가 하도 배가지고요.
어,
베이비 베이비가 하도 밴 거예요.
어,
제가 그때 그래서 타짜 영화를 찍으러 갈 때 감독님한테 몸 배갖고 베이비 베이비 감독
예.
아, 진짜요?
이게 너무 배가지고요. 그래서 요즘에 좀 감독님한테 무의식으로 베이비
아 타짜 찍을 때 베이비.
무시고 계셔. 예.
베이비 이렇게 되고 어 이거 조심해야겠구나.
<laughs>
조심해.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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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야.
예, 그렇죠. 자기가. 아니, 못 뵌 동안 재미난 에피소드가 굉장히 <laughs> 많아지셨네요. 다양한 이야기들. 진짜 궁금한 게 많았어요.
아니 근데 류승범 씨가 이렇게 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되게 유명한 그 스타라는 것도 알고 계세요? 우리 저기.
이제 한국에 한두 번 같이 왔었어요.
네. 아, 예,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보고 몇 달 전에 저희가 가족 뭐 집안일이 있어서 왔었거든요.
예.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차를 타고 다니고 뭐 어디 돌아다니고 하는데 그날 저녁에 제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너랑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보는데 모든 사람들이 너를 사랑한대요.
어.
어.
그 눈빛을 자기가 본대요.
아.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아, 굉장히 여러 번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 아, 이제 이게 왜냐면 그 친구는 삼자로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이제 나는 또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인데 이것을 샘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다 많은 분들이 당신을 사랑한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게 참 되게 되게 감사드리고 뭔가 와 이제 뭔가 제가 뭘 해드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도 해보게 되고.
그러니까요, 참. 아, 음, 내가 조금 더 내 일에 대해서 좀 어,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게 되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군요.
제 아내가 그림을 그리거든요. 베로, 너는 왜, 왜 그림을 그려? 베로가 이렇게 그림 그려서 저랑 이렇게 보더니 씩 웃더니 또 이렇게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더니 딱 붓을 놓더니 어린아이들은 다 그림을 그려요. 자기의 표현을 거침없이 그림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너는 멈췄고 나는 멈추지 않았을 뿐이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베로가. 근데 그 얘기가 너무 땡하고 맞아가지고 며칠 동안 그게 뭔 소린가 계속 그게 공명이 생기는 거예요. 베로는 저의 사랑이자 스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저를 좋은 곳으로 가이딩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정말 너무 감사하죠.
슬로바키아에서는 전혀 몰라보시나요?
전혀 모르죠. <laughs> 근데 제가 거기는 어떻게 알아보냐면 동, 도, 저희 동네는 동양 사람이 저 혼자예요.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할머니들 같은 분들은 서가지고 <laughs> 쳐다보고 신기해가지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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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우, 신기하고
약간 그런 눈빛이군요.
아, 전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예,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슈퍼마켓 같은 데 가면 막 할머니들이 막 와서 계속 얘가 여기 왜 왔는지 계속
아, 진짜. <laughs>
아,
쳐다보고
어, 이 사람이 왜 여기를
슬로바키아,
왜 왔는지 얘가 뭐지 이러고 계속 쳐다보고.
왔는지. 어.
아, 한인회가 없습니까?
그쪽 이제 시내에 가면 있는데요. 캐피탈에 가면 있는데 저희는 캐피탈하고 조금 떨어진 데라.
아, 살짝 외곽.
조셉 지금 우리 조승범 씨한테 갑자기 한인의 아니, 그러니까 있긴 하겠지만.
한인회는 정말 대한민국 사람들이 전 세계 각지에서 정말 열심히, 아, 캐피탈 쪽에는 한인회가
아, 아이, 그렇지.
있죠, 있죠.
그 혹시 연락 안 했어요? 혹시 류승범 씨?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왜냐면 거기에 그 한식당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저희를 진짜 먹여주시고 살려주신
아,
아, 아 형님이
형님이 계시죠.
아,
계세요.
계시죠. 그 한식당이 있어주니까 저 같은 사람들은 있어요.
아, 슬로바키아 한식당 있어요? 이름이 뭐예요?
어, 이, 이름이 뭐예요?
매화.
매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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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화.
어, 야,
이름 좋다.
형님,
격조 있다.
어, 매화.
격조 있어.
아, 야. 어, 거의 매화.
슬로바키아에 있는 매화. 아하. 여기 뭘 잘해?
아니, 뭘 잘, 뭘, 뭘 잘하세요?
뭘 잘해요?
뭘 잘하세요?
아이 다 잘하죠.
<laughs>
그리고 형님 거, 그런 데서 먹으면 아시잖아요. 그 감동이 이게 더 오는 거죠.
맛있어요.
뭐.
거기 일단 기본적으로 그거 있죠? 그 저기 뭐죠? 돼지불백이나 뭐 이런 다 있죠?
그럼요. 김 다 있죠. 김치찌개 뭐 다 있죠.
아, 어, 안 되는 게 없어. 라면도 돼요?
라면도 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승범 지인 할인 좀 있습니까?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가면 이제 형, 형 사진도 걸려 있나요?
아니 뭐 뭐래 이렇게
아니 연락 주세요. 제가 제가 예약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laughs> 아,
<laughs>
<laughs> 연락을 주세요.
아, 연락 주시면 제가 예약을.
아, 슬로바키아 가면은 일단 매화.